금호석유화학이 지금 어제, 오늘, 내일 하고 이렇게 non-deal roadshow, 예를 들면 여의도라든지 이런 이제 펀드 매니저를 상대로 기업을 많이 설명을 합니다. 설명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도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세요. IR 활동에 보면은 이게 여의도를 나간 적이 단 한 번도 지금 현재는 보니까 없었네요. 없었는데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2020년, 2000, 뭐 짧게 그 뒤에 전에도 별로 보이진 않는데 <laughs> 역사상 처음으로 여의도를 나가서 설명회를 잘 하고 있는 걸로, 잘 하시고 있는 걸로 보이네. <laughs> 이것도 한번 그냥 이솝우화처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또 안 하던 기업이 하면은 많이 주목받습니다. 제가 애널리스트 해봐서 알지만, 기업 IR을 안 했던 기업이 오면은 그 자체가 굉장히 신기합니다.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여의도로 오시나? 이런 것도 있으니까. 예의주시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하고 내일 하니까 제가 볼 때는 제가 애널리스트 해보면은 하루에 한 6군데 가거든요. 6군데, 6군데 하면 12군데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전체적으로 모아서 좀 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주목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볼 때는 저는 원자력하고 SMR이 길게 보면은 AI를 위한 전력원으로서 괜찮다 봅니다. 근데 이제 실명은 거론하지 않고 저는 이제 지역난방공사를 가지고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보면은 이렇게 시가총액은 순이익의 함수예요. 정비례하는 함수라고. 그런데 보면은 한국 원자력 설계기업 같은 게 찾아보세요. 상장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3조 5천억 원이라는 거예요. 3조 5천억 원인데 올해 연간 당기순이익이 약 1,000억 원이 예상됩니다. 1,000억보다 좀 떨어지는데 1,000억 원을 보겠습니다. 계산하기 편하게. 그럼 PER로 한 순이익 대비 시가총액이 35배 정도 되잖아요. 그럼 시가총액이 낮단 말이야. 지역난방공사가 1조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되잖아요. 3조에서 1조 돼야 뭐 3분의 1인데 거의 뭐 4분의 1 수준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1,000억 원에 3분의 1이면 그러면 좋게 봐서 3분의 1, 4분의 1 정도면은 300억 원인가? 그잖아요. 3분의 1, 330억이야? 아니면 뭐 300억 원이야? 이래 되는 거예요. 당기순이익이. 근데 이제 이게 당기순이익이 올해 시장에서 한 3,200억 원 정도? 저는 한 4,000억 원 정도 봐요. 그러니까 이게 붉은색이 예의주시하게 봐야 돼요. 와, 3,000억? 3,200억.